웃어?
배부르니까 기분 좋아요? 응?
하지마.
잠 많이 자고 왔어? 입이 막 실룩실룩하네. 응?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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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나니, 못나니. 모레 올 때 거치대 갖다 줄까? 모레 올 때, 핸드폰 그거 우리 그때 샀던 거 제주도 가서.
어, 진짜?
아, 떠서, <laughs> 떠서, 떠서, 떠서. 샤넬아, 여자는 웃음 해품으면 안 돼. 응? 아, 오늘 너무 많이 웃는데? 그 있잖아. 완전히 아까처럼 활짝 웃음이 아니고 입꼬리 올라가는 그 옅은 미소.